있으면 아이스크림 사 먹어요?
십자가를 받아요.
어? 그렇지! 십자가를 받아요. 예수님이 주시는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받아요. 그쵸? 믿음이 있으면 십자가를 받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가 받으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 내게 있으면, 그럼 그걸 보고 뭐라고 부른다고요?
구원.
그렇지, 구원이라고. 우와, 감동. 구원이라고 받아요. 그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래서 십자가를 받았어요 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지난주에 배웠죠? 이 십자가 받아가지고 자랑하고 다닐래요, 딱지치기 할래요, 십자가 가지고 어 뻐길래요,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랬어요. 십자가에다가 같이 뭐 하는 거라 그랬어요? 이 십자가에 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슬픔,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모든 어 나 잘 안 돼, 안 되는 거, 모자라는 거, 그 다음에 잘난 척하는 거, 뻐기는 거, 이런 거 모든 거 다, 아 나는 어 뭐지? 어디가 아파, 약한 거, 이런 거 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다 같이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다가 같이 못 박아 버리는 거예요. 이거 같이 못 박는 거, 그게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쵸? 여전히 나는 아이 내가 잘난 대로 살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 믿음이에요, 아니에요? 그건 믿음 아니에요. 그쵸? 내가 가지고 있는 죄도 십자가에 못을 박고, 그런데 아, 죄는 못 박으세요. 아, 슬픔도 못을 같이 박겠어요. 그렇지만 내가 잘난 거는 안 박아요. 그거 맞아요, 안 맞아요? 어?
아니요.
안 돼, 안 맞죠? 안 맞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요. 그게 믿음이에요. 이렇게 십자가에 다 못 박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누굴 바라보는 거냐? 예수님이 다시 사는 거라 그랬죠? 예수님이 사시는 거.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 예수님을 바라보, 이게 바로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하면, 그러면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이거, 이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기뻐한대. 얘들아, 하나님이 기뻐해. 하나님이 스마일 이렇게 하실 수 있대. 뭘 보면? 뭘 보면? 지민이에게서 뭘 보면 하나님이 스마일 이렇게 할까? 어? 믿음 맞아. 예은이한테서 하나님이 뭘 보시면 스마일 이렇게 하실까?
믿음.
믿음 맞아 맞아. 아니에요. 나는 힘이 세요. 나는 팔씨름 잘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나는요 똑똑해요. 난 일 등 할 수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겠죠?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일 등으로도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힘이 센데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그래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고 내가 구원을 받고 내 모든 죄가 다 십자가에 같이 못 박아서 죽었어. 그 얘가 생명이 없어졌어. 그러면 하나님만 기뻐해. 그러니까 이거 싫어 싫어. 그럴 수 없어. 싫어. 너한테 죄는 여전히 살아있어야 돼. 안 돼, 안 돼. 너가 죄가 살아있어야 내가 너한테 장난칠 수 있지. 내가 너한테 맘대로 할 수 있지. 네 죄가 살아있어야 돼. 이렇게 원하는 존재가 있어요. 그게 누굴까?
마귀?
마귀. 맞았어. 누구라고요?
마귀.
마귀. 마귀가 싫어해. 마귀는 아이, 너 죄는 살아있어야 돼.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죄는 있잖아. 지저분한 거라고 치고 그럼 너는 잘났잖아. 너 잘난 척하잖아. 너 뭣도 잘하고 뭣도 잘하고 뭣도 잘하잖아. 너 훌륭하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살려. 알았지? 그거 가지고 살아. 알았지? 알았지? 이렇게 하면서 마귀가 그걸 통해서 우리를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해요. 마귀는 어떤 자냐? 처음부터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다. 이렇게 말해. 처음부터 범죄자야, 마귀는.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 지금은 나아졌을까? 마귀가? 지금은 범죄자야 아니야?
범죄.
범죄자야. 지금도 범죄자야. 범죄자가 무슨 뜻이에요?
범죄를 저지른 자.
범죄를 저지른 자.
그렇지. 죄를 범하는 자를 말하는 거죠? 마귀는 처음부터 죄를 범했어. 그런데 지금은 좀 나아진 게 아니라 어때요?
더 심해졌어요.
더 심해졌어요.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는 앞으로부터 끝까지 끝까지 나, 아, 그래도 끝까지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더 계속 심해지겠죠?
어때요?
계속 심해지겠죠?
그렇지. 계속 심해지겠지? 계속 될 거예요. 계속 범죄야. 죄를 범할 거예요. 이 마귀가 나처럼 죄를 범해야 돼. 이렇게. 그래서 마귀가 싫어하니까 어떻게 방해하느냐? 마귀는 하나님 믿는 거를 방해해요. 그래서 방, 하나님 믿는 거 싫어해. 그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이 기뻐하니까.
아니, 재현이 저희 집에 갔어요. 더워요.
유진이도 손머리 안 하려면 옆으로 가세요. 그렇지. 손 가지고 자, 따로 놀면 손을 머리 위에다 놓을 거예요. 알았죠? 자, 마귀는 믿음 갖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방해해. 어떻게 방해하느냐? 야, 믿어 믿어. 그런데 하나님 말고, 하나님 말고 딴 거 믿어.
날 믿어.
하나님 말고 딴 거 믿는 걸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뭐라고 불러? 힌트. 힌트.
이렇게. 이게 뭐지?
우상숭배.
그렇지. 뭐라고?
우상숭배.
그렇지. 우상숭배. 하나님 말고 딴 거 믿어. 딴 거 믿어. 이거 멋있잖아. 이거 믿어. 이거 믿어. 아이 뭐 하나님만 훌륭한가 막. 이렇게 우상숭배하게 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다 하나님 아닌 다른 거 믿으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해요. 하나님 떠나게, 하나님 아닌 다른 걸 믿게 이렇게 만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면서 이 마귀는 이렇게 하나님 아닌 다른 걸 믿게 할까? 누굴 찾아다닐까? 누구한테 그렇게 하게 할까? 첫 번째, 마귀는 방해하기 위해서 쉴 만한 곳을 찾는다 그랬어요. 마귀가 쉬는 곳, 아 여기 좋다, 아 여기 나 마음에 들어, 아 이렇게 쉴만하고 좋아하는 곳이 어디냐?
우리 방
화려하고 번쩍번쩍하고 이런 곳이 아니라 어디냐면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물 없는 곳을 찾는데. 물 없는 곳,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죄를 죄를 씻지 못해요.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아니 물이 없으면 이게 살아요? 안 살아요? 이 화초가 물이 없으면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요.
우리 사람은 물이 없으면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죠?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이게 뭐야?
물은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물은 생명을 말하는 거야. 생명이 유지될 수 있는 거, 이게 물이에요. 그런데 물이 없어. 생명 없는 곳. 생명 없는 곳을 찾아다녀. 마귀는 생명이 없는 곳 또는 생명이 있으면서 다 죽어가거나 죽어있는 곳 아니면 죽어가는 곳, 이런 곳을 찾아다녀. 아, 잘됐다. 죽어가고 있군. 딱 마음에 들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장례식 때 장례식 때.
어? 어. 자, 죽은 곳 아니면 죽어가는 곳을 찾아다녀요. 물 없는 곳은 또 어떤 곳이냐? 밤이 되면 이, 여러분 영화 같은 거 많이 봤죠?
네.
사막이나 광야에 보면 밤 되면 눈만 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고양이 이런 거
고양이가 거기 있어? 고양이보다 훨씬 사나운 거, 그런 것들이 맹수들이 있어요. 곰인, 아니 곰이 아니라 누구야? 사자나 늑대나 이리나 이런 것들이 싹 어디 잡아먹을 거 없나 배고파가지고 굶주려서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게 그곳이 바로 마귀가 찾아다니는 곳이야. 아주 사납고 그리고 조금만 움직여도 막, 저 누구야?
아군
늑대가 조금 움직여도, 사자가 조금만 뛰어도 땅에서 막 먼지가 펄럭펄럭 펄럭 일어나죠. 조금만 이렇게 움직여도 바로 막 먼지가 푹 일어나요. 그런 곳이 바로 물 없는 곳이에요. 물 없는 곳, 거기에 뭐가 자랄 수 있을까 없을까? 뭘 자라서 씨가 뿌려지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막 날 수 있어요 없어요? 물이 없으면 아무것도 자라지 않아. 자라지 못해. 물이 없으면. 그런 곳을 찾아다닌다니까. 자라지 않아. 그리고 영화에서 봤죠? 어, 그렇게 광야인데 사막인데 이만한 나무 뭉치들 같은 거, 나무 이파리, 나무 가지 같은 것이 막 뭉쳐갖고 막 바람에 날려다녀요. 막 굴러다녀요. 그렇게 물 없는 곳에서도 쓱 해가지고 비쩍 마른 것이 자라.
뭐냐? 아, 뭐냐?
자랐다가 어떻게 돼요? 이내 바람에 뭉쳐져 갖고 돌아다니는 게 있어요. 그렇게 예전에 나 예전에 살아있었다? 나 예전에 예전에는 내가 살아있었어 라고 하면서 예전에는 생명이었다라고 하는 흔적들, 흔적만 굴러다니는 곳,
엄마 도와줘요. 어, 네,
이런 곳을 찾아다녀요. 어, 그럼 이렇게 생긴 곳이 어디 있을까?
지옥?
생명 없고 죽어가고 있고 아니면 죽어있고 아니면 아주 사납고 조금만 건드리면 팍 하고 일어나고, 그리고 예전에는 생명도 있긴 있었대. 막 굴러다녀. 그 흔적이, 나무 더미가 막 굴러다녀. 이런 곳이 어디일까?
지옥?
지옥일까? 지옥 가기 전이지. 마귀가 가지고 찾아다니는 곳이니까. 어딜까? 이런 곳을 찾아다닌대. 이런 곳이 어딜까?
병원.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
아,
사람의 마음, 네, 사람의 심령에, 사람 속에 생명도 없어. 아니면 죽어 있어. 아니면 죽어가고 있어. 또 세, 사람의 마음이 아주 사나워. 물 없어. 퍽퍽해. 조금만 건들면 우르르 해.
음,
또 아무것도 심어도 자라지 않아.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자라지 않아. 아, 옛날에 내가 어땠는 줄 알아요? 막 이렇게 하면서 자랑만 해. 그런 사람, 그런 사람 마귀가 찾아다니는 사람이에요. 물 없는 곳이 바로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어떤 상태를 찾아다니냐? 또 마귀가 찾아다니는 곳이 있어요. 어떤 곳을 찾아다니면, 아니면 비고 소제되고,
그지.
비고 소제되, 비었대. 그럼 비어있으면 주인이 있을까 없을까? 비었어. 텅 비었대.
없어요.
주인 없어.
없어요.
주인 없어요.
텅 비었는데 어떻게 주인이 있어요?
비었으니까. 그렇지. 비었는데. 그치? 주인이 없어. 그런 곳을 마귀가 찾아다닌다고. 주인이 없어. 소제되었어. 소제되었다는 것은 청소된 거야. 깨끗해. 음, 이제부터 잘해보겠어요. 이제부터 잘할 거예요. 라고 마음을 먹어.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훌륭한지 알아요? 나 혼자도 잘할 수 있어요. 따로 주인 필요 없어요. 내가 하면 돼요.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곳을 마귀가 찾아다녀요. 그렇게 찾아다녀. 이렇게 주인도 없고 깨끗이 청소되고 이러면, 이러면 어떻게 될 수 있냐? 아주 잘 쉽게 흔들릴 수 있어요. 쉽게 더럽혀지고 쉽게 흔들려 요동하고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래서 마귀가 비고 소제된 곳, 물 없는 곳을, 아, 여기 내 천국이구나. 내가 여기서 아 기쁘게 살 수 있어. 마귀가 오히려 그런단 말이야.
여기 산.
좋았어. 물이 없네. 좋았어. 죽어있네. 아싸 죽어가네. 아싸 비었네. 아싸 혼자. 어, 좋아 좋아.
아무것도 잘하지 않네. 오케이, 너 마음에 든다. 어, 이렇게 하면서 마귀가 거기를 찾아다니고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걸 찾으면 뭐해요? 마귀가 이걸 가지고 뭐에다 쓸까? 이런 걸 찾았어. 어, 저 사람 심령에 가보니까 오케이, 죽어가네. 오케이, 물이 없네. 어, 이렇게 해서 어머, 비어있네. 찾았어. 그 다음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내가 너를 키워줄게. 이렇게 하면서 뭘 하냐? 믿음을, 그렇지, 믿음을 무너뜨려버려.
없애버려.
그래, 예전에 했었잖아. 예전에 예전에 잘했었잖아. 그럼 됐어. 예전에 잘했던 것만 붙잡고 있어. 알았지? 지금은 여전히 굴러다녀. 그것만 붙잡고. 마귀가 이렇게 해요. 마귀는 아주 싫어해요. 그 다음에 또 싫어하는데 마귀가 싫어할 뿐만 아니라 또 누가 싫어하느냐? 또 누가 싫어하냐면 세상이 싫어해요. 세상에는 이미 주관자가 있어요. 세상을 다스리는 세상 주관자들이 있어요. 성경에 우리가 또 잘 알죠? 잘 아는 주관자, 세상 임금이라고 말하는 세상의 임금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또 세상에는 실제로 세상을, 나라들을 다스리는 그런 통치자들도 있어요. 그죠? 세상 주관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은 세상 임금이 따로 있고 세상을 다스리는 주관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믿음 싫어해요. 아, 그거 언제적 얘기야. 아, 그런 거 너나 믿어 하면서 그거 우리한테 갖고 오지 마 이러면서 그건 니네 거지. 아이, 세상에는 그거 필요 없어 라고 하면서 이 세상도 믿음을 싫어해요. 믿음을 싫어하면서 어떻게 하느냐? 세상이 가지고 있는 법들 알죠? 예전에 가지고 있는 법도 있고 지금도 있어요. 법이 운영되면 죄를 지으면 죽어야 해. 이런 법이 있어요. 옛날에는 옛날에는 사람을 죽일 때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어떻게 했어요? 단두대에다가 칼이 달려있는 커다란 단두대에다가 놓고 탁 위에 칼이 내려와서 목을 잘라서 죽게 하는 이런 거 있었어요.
알아요.
그쵸? 그런 것도 있고, 우리나라 옛날에는 어떻게 죽였어요? 사람들을, 범죄자들을 죽일 때 막 이렇게 막 머리 흐트러진 아저씨가 커다란 칼을 들고 막 춤을 추고 막 이렇게 하다가 딩강, 언제 죽는지 모르게 댕강 이렇게 해갖고 죽이기도 하고 그랬죠. 또는 커다란 그릇에, 하얀 그릇에 까만 한약이 들어있어. 근데 그거를 이렇게 마시면 막 이렇게 하면서 죽게 했어요. 그쵸? 그렇게 사약으로 죽게 하기도 하고 이랬어요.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이런 법들은 사람을 다스리고 삶을 지키겠다고 했던 이 법들은 시대가 달라지면, 세월이 흐르면, 시간이 가면 바뀔까 안 바뀔까? 지금도 여전히 단두대에다가 사약 마시며 이렇게 해서 사, 일을 집행해요? 그렇게 죄인을 다룰까? 그렇게 다루지 않아요. 그쵸? 시대가 바뀌면 시간이 가면 그 일도 없어져요. 옛날에 법뿐만 아니라 윤리 도덕이라는 것도 있어, 얘들아. 옛날에는 있잖아. 우리나라에도 그렇고 이 아시아권에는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는 말이 있어요. 남자 여자애들이 일곱 살 되면 같이 앉아있으면 안 돼. 어디 남녀가 유별한데, 어디 남녀가 다른데 같이 한 자리에 앉아있어? 막 이렇게. 그래서 학교도 막 각각 다녀야 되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도 그래요? 지금 그러나 안 그러나? 지금 안 그러죠? 시간이 지나면 세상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윤리나 도덕의 이런 잣대 기준 이런 게 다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은 오히려 막 변하고 변하고 변해가지고 어떻게 됐냐? 남녀 공학이 들어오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아, 나 남자 하다가 여자도 하고 싶어요. 아, 이러면 그냥 막 바꿔도 돼. 이런 세상이 돼버릴 정도가 돼버렸어요. 그렇게 막 변하고 달라지고 시간마다 시대마다 시간이 가면 다 달라져요. 그럼 이렇게 해갖고 세상은 세상이 이런 걸 가지고 또 뭐 하냐? 세상은 믿음을 싫어하기 때문에 방해하기 위해서 시대의 법을 가지고 아니면 시, 세상이 말하는 윤리를 가지고 남녀 칠세 부동석 이렇게 하는 거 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뭐 하게 하냐? 믿음을 또 무너지게 해요. 믿음을 무너지게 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법을 가지고 오고 우리 의식을 가져오고 우리 고정관념을 가져오고 상식을 가져와서 무너져야 돼. 아니야, 믿음대로 하면 안 돼. 어, 이렇게 한다니까. 이렇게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마귀보다 이 세상보다 가장 믿음을 잘 방해하는 믿음을 잘 방해하는 존재가 있어요. 그게 누군지 알아요? 최고 일 위, 일 등을 찍는 믿음을 방해자가 있어요. 이 방해자는 믿음을 얼마든지 아주 쉽게 훅 하고 무너뜨릴 수 있어요. 마귀처럼 꾀를 쓰지도 않아. 막 숨어 살피지도 않아. 세상처럼 막 딴 거 가지고 오고 그러지 않아도 돼. 이 방해자는 한순간에 훅 하고 무너지, 무너뜨릴 수 있는 재주가 있어. 그런 힘이 있어. 그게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에게도 다 있어요. 이 방해자. 누굴까? 누구냐? 누구냐면 나예요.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은 내 믿음을 무너뜨리는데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훅 하고 한, 한순간에 무너져요. 마귀가 와서 막 두드리고 막 꾀를 쓰고 숨어 있다가 침노하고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아니야.
딱 바뀔 수 있어요. 뭐만 하면 되냐? 내가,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확 무너뜨리, 무너뜨려 버릴 수 있어.
반갑다.
뭐 하면 되느냐?
에이,
내가 말이야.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걸 보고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교만, 이렇게 말해요. 교만.
내가 옛날에 어떤 사람인데 이런 사람 많아요. 내가 아는 게 얼마나 많은지 알아? 이렇게 말해요. 나 그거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알아? 이렇게 말해요. 그것이 바로 내 믿음을 훅 하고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에요. 그런데 이 나 자신이라고 하는 방해자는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 몰라. 내가 방해자라는 거를 몰라. 그럼 봐봐.
돼요.
어디? 방해자가 누구가 제일 일 등이라고?
아니야.
어? 나.
안 먹어.
이거 어디서 일어나요? 어디서 일어나는 일이냐? 뭐 하면 내가 뭘 통해서 방해를 할 수 있냐? 뭘 통해서?
마음?
어?
마음?
그래, 마음에 일어나는 건데 뭘 통해서? 내가 뭐 하면? 그렇지, 교만하면. 뭐 하면?
엄마.
교만하면. 이거 하는 거, 이거 교만이라 그랬죠? 이거? 이거 하는 게 교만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안다고 모른다고?
몰라.
내가 내 믿음을 무너뜨렸다는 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 그리고 믿음이 무너지면 모를 뿐 아니라 갇혀요. 닫혀져서 보지도 못해. 이렇게 돼요. 이거 이렇게 믿음이 무너진 사람을 뭐라고 말하느냐? 불신앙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귀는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고 지금도 범죄한 자고 앞으로도 범죄할 자예요. 그죠? 계속 되어질 거예요. 아유, 혹시 또 알아요? 중간에 가다가 마귀가 회개할지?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귀가 회개할까요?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어요. 마지막 순간을 마귀가 회개한다고 예언되어져 있냐면 아니에요. 마귀는 끝까지 마귀를 위하여 예비된 곳으로 갈 거예요. 자, 우리 어떻게 하면 마귀랑 같이 그곳으로 갈 수 있느냐? 마귀를 위하여 가, 한 곳. 지금도 마귀랑 친하게, 앞으로도 마귀랑 같이 있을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을 안 믿으면 돼요.
어? 뭐라고?
하나님을 안 믿으면 돼요.
안 믿으면, 안 믿으면 돼. 지금은 너 믿어, 안 믿어?
네.
믿어. 그러다가도, 그러다가도 지금도 마귀랑 친해지고 지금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마귀랑 같이 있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했다. 이렇게
뭐 하면? 믿음을 무너뜨리면 돼.
이렇게
무너뜨리려면 뭐가 있으면 돼요?
어.
교만하면 돼. 내가요! 이렇게. 아, 그러면, 아, 아, 어떻게, 어떻게. 그러면 이 방해를 이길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거 아니야. 방해를 이겨. 어떻게 하면 이길까? 아니, 그냥 질래요? 저 지고 말을까?
아니요.
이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방해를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이기려면 어떻게 할까? 내 교만을 이기려면, 내 불신앙을 이기려면, 마귀가 다가와서 속이는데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게 하는데 그걸 이기려면, 세상이 말하는 것을 이기려면, 믿음 무너뜨리는 걸 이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믿음에다가 계속 물을 주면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그 믿음에다가 계속 물을 주고 믿음이 자라게 하고, 믿음이 열매 맺게 하고, 어 열매 맺었어, 또 자라고 있어, 아 그래도 계속 물을 부어. 물을 주고 믿음이 자라게 할 수 있는, 믿음을 자라게 하는 물이, 물 주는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 그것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우리 예전에 이거 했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무엇이 믿음을 자라게 하는 거냐? 믿음이 계속 방해에 무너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믿음이 계속 믿음되게 하는 거가 뭐냐? 그게 바로 말씀이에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복음이에요. 복음. 여러분 믿음 가졌지요? 그 믿음이 계속 믿음이면 좋겠어요? 아니면 무너지면 좋겠어요?
믿음이
그 믿음이, 여러분 가지고 있는 믿음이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 쓱 변형되고 쓱 무너져가지고 불신앙으로 벽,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여전히 믿음이면 좋겠어요?
여전히 믿음이 좋겠어요.
여전히 믿음이면 좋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 믿음에다가 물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뭘로 물을 주는 거라고? 돈을 부어주면 돼? 일 등이 되면 돼? 어떻게 물을 주는 거라 그랬죠?
말씀.
말씀. 복음. 말씀을 계속 여러분 귀에다, 여러분 마음에다 담아요. 여러분 마음에 담고 입술에 담고 귀에다 담아요. 그게 그 믿음을 믿음으로 계속 믿음이 믿음 되게 하는 거예요. 믿음이었는데 변하는 게 아니라 믿음이었는데 계속 믿음이 되게 하는 거예요. 뭘로?
믿음으로.
믿음을 믿음 되게 하는 거. 뭘로?
말.
뭘로 한다 그랬지? 돈으로 한다 그랬어요? 장난감?
말씀.
말씀. 뭐라고?
말씀.
그렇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유나 귀에다가, 미나 마음에다가, 지민이 정민이 귀, 입술에다가 계속 담아요. 꽉꽉꽉 채워져가지고 입으로도 나오고 귀에 가득하고 이렇게 채워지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이 지금 믿음이 이따가도 믿음, 나중에도 믿음, 끝까지 믿음이 될 수 있게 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믿음 변형될 거예요? 믿음을 믿음으로 가, 가질 거예요?
믿음을 믿음으로
믿음을 불신앙으로 바꿀 거예요? 믿음을 믿음으로 가질 거예요?
믿음을 믿음으로.
믿음을 믿음으로. 아멘? 믿음을 믿음으로 가질 사람 기도합시다.
믿음을 믿음으로 가질 사람 두 손 모으세요. 주 예수님, 우리에게 세상이 알지 못하고 사람이 알지 못하고 마귀가 적극적으로 방해하는 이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모든 어린이들이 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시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누려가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자라나는 시간 모든 살아가는 모든 시간 속에 이 믿음의 깃발을 꽂고 멋지게 승리하고 방해를 이겨내는 그런 멋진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